Gospodin svama, I s tvojim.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Ivanu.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reče Isus svojim učenicima. Tko ima moje zapovidi i čuva ih, taj me ljubi. A tko mene ljubi, njega će ljubiti otac moj i ja ću ljubiti njega i njemu se očitovati. Kaže mu juda ne i Gospodine, kako to da ćeš se očitovati nama a ne svijetu. Odgovori mu Isus. Ako me tko ljubi, čuvat će moju riječ, pa će i otac moj ljubiti njega i k njemu ćemo doći i kod njega se nastaniti. Tko mene ne ljubi, riječi mojih ne čuva, a riječ koju slušate nije moja, nego oca koji me posla. To sam vam govorio dok sam boravio s vama. Branitelj Duh Sveti, koga će Otac poslati u moje ime, poučavat će vas o svemu i dozivati vam u pamet sve što vam ja rekoh. Riječ gospodnja, slava tebi Kriste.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대화를 나누시는데 계명에 관해서 말씀하십니다. 최고의 계명은 다름 아닌 사랑의 계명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한 율법 학자가 예수님께 어떤 계명이 가장 중요한 계명이냐라고 물었을 때. 온 마음을 다해서 온 영혼과 온 힘을 다해서 하느님을 사랑하고 또 같은 방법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듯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저녁 우리가 들은 이 복음 말씀이 바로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사랑하는 모습을 보고 내 제자라는 것을 사람들이 인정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 신자는 신앙을 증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언행의 일치입니다. 잘 듣는 것입니다. 잘 경청하고 그잘 경청한 것을 우리 마음으로 체감하고 그것을 잘 체감했다면 이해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사랑하는 사람은 당신 말씀을 믿고 실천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하느님께서, 즉, 성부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모두 사랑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분의 개명을 실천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유다 이스카리옷은 더 이상 예수님 곁에 남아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어둠을 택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가 싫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채나 걸로 그 저녁 식사가 이루어지던 그 방을 나가서 예수님을 멀리 떠나갑니다. 빗속에 있을 수 있었지만 그는 암흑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고 죄를 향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그는 생명을 잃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목적 지상의 어떤 목적을 실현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분의 말씀을 실천하고 예수님을 도와드리고 있는지요. 하지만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을 실천하는지요. 혹은 그분의 계명을 무시하고 그 계명을 실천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으면서 살아가고 있는지요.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당신의 말씀이라고 하시지 않고 아버지 천상 아버지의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각각의 제자들에게 사명을 맡기십니다. 사랑 속에서 살고 순명하면서 하느님의 말씀에 성실하도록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이 계명은 자주 어떤 짐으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어떤 한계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계명은 항상 자유의 길이라는 것을 기억합시다. 예를 들어서 어떤 게임이 있습니다. 어떤 게임을 할때 거기에 어떤 규칙이 있지 않습니까? 정해진 규칙, 허락된 규칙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구나 농구를 할 때에도 규칙이 있습니다. 그 규칙을 지키지 않을 때 예를 들어서 공을 배구 공을 던졌는데 그선 밖으로 넘어가게 되면 그것은 지게 됩니다. 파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의 삶에도 다양한 규칙이 있습니다. 선수들이 그 이런 어떤 훈련 규칙을 지키고 또 게임 규칙을 지켜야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또 이러한 선수들이 훈련 코치나 감독의 말을 제대로 듣고 그 훈련을 계속하지 않는다면 그 게임에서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선수들은 제대로 훈련하지 않았거나 규칙을 지키지 않았을 때이더 이상 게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 마찬가지입니다 하느님의 계명을 지켜야 합니다 계명을 지키지 않을 때 우리는 인생에서 파울을 당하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의 어떤 계명은 우리로 하여금 무엇인가를 보여줍니다 곧 자유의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우리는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이고 그분의 모상대로 창조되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며 우리 삶 안에서 가장 위대한 하느님의 선물 그런 우리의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단지 우리만을 위해서는 살수 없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 우리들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도 보살펴야 합니다. 우리는 누가 태어나고 누가 죽는지 우리가 결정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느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또 하느님의 계명은 우리에게 분명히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생명은 하느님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그 선물을 우리는 존중하고 사랑하고 그래서 이웃에 그 생명을 존중하면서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신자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면서 우리 눈에 보여지는 대로만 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행동이나 혹은 여러 다양한 것들을 통해서 이 세상이 좋아하는 대로 따라가려고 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얼마 전에 우리가 본것또 그것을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불행하다고 생각 했던 어떤 임산부, 즉 장애를 가진 태아를 임신한 그 산모는 임신 중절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에게 이 인생의 고통을 주지 않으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형제자매 여러분, 하느님의 뜻은 바로 그 아이가 태어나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가 그 탄생을 과연 누가 반대하고 끊어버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들의 생명도 영혼도 오로지 하느님의 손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들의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십자가를 통해서 모든 희생을 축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닮지 않으면 그분의 제자들이라고 할수 없습니다. 누군가 유명해지기 위해서 매스미디어에서 유명해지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희생하는 것만큼 슬픈 일은 없습니다. 혹은 자신의 자식을 희생하는 것만큼 슬픈 일은 없습니다. 그러므로서 대중 앞에서 유명해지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 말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이런 모습에 속임수를 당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들의 모든 활동을 관찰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신자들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로서 모든 생명은 거룩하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하느님 앞에서, 하느님의 법 앞에서 또 이 세상의 법 앞에서 우리 모두는 평등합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들은 살아갈 권리가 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런 차원에서 누군가가 어떤 권리를 찾으려고 투쟁한다라는 명목하에 다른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거나 혹은 자신의 자식의 생명을 빼앗는 것이 야말로 대단한 불의입니다. 우리 자신만을 생각하고 우리들의 목적을 생각하면서 우리들의 이익만을 생각하는 모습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위로자 성령을 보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당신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기억하게 해줄 것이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모든 인간 생명이 예수님 안에 존재하고 또 우리 각자의 마음 안에 예수님의 모상이 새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고통당하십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고통은 하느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주실 그 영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분의 계명을 지키고 살아가는 사람들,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입니다. 오늘은 코르도나의 성녀 마르가르다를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 성녀께서는 도덕적인 삶을 사셨던 분이십니다. 그리고 남편이 죽었을 때. 그는 회개해서 정말 위대한 프란치스칸 회원이 되었습니다. 프란치스칸 삼회 회원이 되었습니다. 마가리다 성녀는 환자들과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셨고 병원을 설립해서 이 가난한 환자들을 도왔습니다. 그래서 이 가난한 환자들이 자신들의 질병을 존엄을 가지고 잘 견뎌 나갈 수 있도록 병원을 설립했고 또 다른 사람들이 이런 환자들을 돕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스웨덴 임종자들이 많은 사람들의 보살핌과 사랑 속에서 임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 거룩한 성년 말가리다의 삶은 모든 삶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인의 죽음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들이 회개해서 살아가기를 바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계명대로 사는 것은 우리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다. 그것은 이웃을 위한 삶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계명은 사랑입니다. 섬김입니다. 자신의 삶을 이웃을 위해서 내놓는 것입니다. 희생과 절제를 통해서 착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녁 우리가 들은 이 복음 말씀의 모든 요소들은 오늘 우리가 기념하고 있는 성녀 마리아 가르다의 삶과도 일치합니다. 또 우리에게도 영감을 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로 하여금. 그분의 계명을 실천하도록 용기를 줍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우리는 사랑받았고 천상 아버지로부터 사랑받는 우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들의 마음이 주님을 향해 열렬히 타올라야 합니다. 그분을 위해서 열렬히 타오르는 마음은 희생과 기도를 통해서이고 착한 행실을 통해서이며 자신의 회계를 통해서입니다. 그래서 평생을 주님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봉헌하고 주님께 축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른 사람을 섬기고 이웃을 위해서 삶을 내놓으면서 우리도 영원한 하늘, 천국의 삶에 들어가게 됩니다. 아멘.